가나다라 마바사자 차타타파헤 헤헤헤헤 하고 싶은 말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이내 노래는 너무너무 짧고.
좋았어. 폴린트 공포탈출맵. 히히히. delay 때문에 모르니까 오박사와 지우와 함께합니다. 안돼, 잠깐. 아니, 역시 delay 때문에 그거구만. 아주 좋아. 어? 아, 빠루를 넣어놨습니다. 찰싹. 네, 빠루 줌. 빨리 빠루를 꺼내라. 빠루 툴건만 꺼내놓으면 총알을 충전할 수 있겠지. 됐어. 집에 빠루? 어? 무서운 무금해야겠네. 확인사살? 부금. 뭐 무서운 게 없어. 그럼 가지 뭐. 뭐야? <clears throat> 가이드? 아! 오, 피충잼. 아니네. 피 언제 이렇게 됐지? 알 수 없구만. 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오박사. 오박사, 내가 간다, 오박사, 오박사, 오박사. 오케이. 대놓고 있다고 말 안 했잖아. <laughs> 있어봐, stop it. 벽을 두드리면서. 뭐야, 에? 거든? 아니. <coughs> 가자. 안녕. 가자. 앞으로. 뭘까? 가자. 아, 돼지 간다. 됐다. 어이구. 찰지구나. 아니, 왜 때려? <laughs> 아, 이분은 가뿐히 통과해줍니다. 어딨어? 아, 벽을 터치하면서 가면은 길이 생길 거야. 아닌가? 미로구나. 미로인가? 아, 앞으로 가시죠. 뭐지? 잠시만, 내 게리모드 소리가 적어. 됐다. 어? 방금 무서운 거는 잠시만. 잠시만. 브금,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 뭐 브금 틀 게 없어. 아, 무서운 거 틀어야지. 아, 이거 누가 골라왔지? 내가 골라왔구나. 죄송합니다. 브금 틀자마자 끝났네. 이 맵 이름이 그거군요. 아, 재밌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헤어지는 마음이야 아쉬웁지만 웃으면서 헤어져요. 다음에 또 만날 날을 약속하면서.